자, 오십육 페이지 계속 갈게요. 자, 십오 번. 왜 사람들이 널 이기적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니? 자, 넌, 난, 내가, 네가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라고 충고하고 싶어. 자, 왜 사람들이 너 보고 이기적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나? 아, 그러니까 너 자꾸 딴 사람 탓하지 말고 니를 좀 돌아보라고 내가 말해주고 싶다, 이 말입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모르겠니니까 don't you know 왜 why people call you selfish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call이 부르다라고만 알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뭐뭐라고 여기다라는 뜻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call you selfish 하는지 모르겠니? 어, 그래서 나는 뭐뭐 해주고 싶다. 너한테 충고해주고 싶다니까 I'd like to advise you. 뭐, 남 탓하지 말라고. Not to blame others. 여기까지 왔죠? 그 대신 뭐 하라고? 자, 이렇게 돼요. Not 뭐뭐뭐뭐, but 뭐뭐뭐뭐. Not A but B. Not이 아니라, not A가 아니라 A가 아니라 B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not to blame other people, others, but 뭐라고? 어, to see around yourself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look around yourself 해도 되고, 그러니까 see around oneself 하면은 스스로를 이렇게 둘러보다니까 자기를 한번 돌아보다, 뭐 이런 표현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 한번 가볼까요? 자, 넌 왜 사람들이 널 어, 이 selfish하다고 call하는지 모르겠냐? 어, 나는 니한테 딴 사람 자꾸 blame 하지 말고 너 스스로 look around, see around 해보라고 충고해주고 싶다. 시작. Don't you know why people call you selfish? I'd like to advise you not to blame others, but to see around yourself. 이렇게 됩니다. 자, 됐고 십육 번. 그 올빼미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그는 그의 몸을 숯과 먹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까맣게 칠하기 시작했다. 자, 이건요. 제가 이제 애들 책 읽어줄 때, 우리 애들 저 잘 때 책 읽어달라고 자주 합니다. 요즘은 덜 하는데 좀 커서. 그때 옛날에 읽어준 거 중에 이게 제목이 활 못 쏘는 활꾼이라고 있어요. 재밌죠? 그 이제 시골 총각이 서울 한양 놀러 가다가 어, 활을 줍죠. 그리고 가다가 참새를 주워요. 참새를 활에 꼽아서 갑니다. 그 활이 뭔지도 모르고 가다가 서울에 딱 사람들이 보고 우와 막 화살에 이렇게 막 저 활에 이 참새가 꼽혀 있으니까 야, 저 사람은 활 하나로 참새를 두 마리를 한꺼번에 잡았나 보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신궁신궁 그러다가 어쩌다 이제 저 그, 그 어디? 저 임금님이 사는 데까지 가서 임금님이 그 밤에 그 올빼미 좀 잡아라 그랬는데 올빼미를 잡죠. 잡을 때 이제 아, 어떻게 잡을까 고민을 하다가 스, 스스로 몸을 칠해요. 자, 한번 재밌어요. 뭐? 활 못 쏘는 활꾼. 자, 한번 가봅시다. 근데 여기서는 올빼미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하려고는 to, in order to, so as to인데 안 하려고 하면 특히나 이제 앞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시작해 주면 좋습니다. In order not to 이렇게 봐줘야 돼요. Not to. In order not to. 그럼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가 되는데 어, 수동태 당하지 않기 위해서니까 not to be, 자, seen이라는 걸 쓰면 돼요. 그냥 seen. 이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니까 들키지 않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올빼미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in order not to be seen by the owl 이렇게 됩니다. 그는 뭐 하기 시작했다? He began to paint his body. 뭐 하기 시작했느냐 하면은 black, 까맣게 칠하기 시작했다. 여기까지가 끝이죠. He began to plant his, uh, paint his body. Plant란다. Paint his body black 하기 시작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가 from head to toe. toe가 발가락이죠. 그죠? 그래서 발끝까지 새까맣게 칠하기 시작했다. 뭐로? With charcoal and 뭐 black ink인가? 이렇게 돼요. Charcoal 하면 이게 이제 숯이죠. And black ink가 여기서는 이제 먹, 먹이에요. 먹. 아, 먹으로인데 먹을 뭐 그냥 먹 할라 그러다가 그냥 black ink라고 한번 적어놔 봤습니다. 뭐 먹이라는 게 따로 없어요. Chinese black ink? 뭐 이렇게 <laughs> 몰라. 하여튼 간에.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올빼미에게 안 들키려고 그는 그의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숯과 먹으로 새까맣게 칠하기 시작했다. In order not to be seen by the owl, he began to, uh, began to paint his body black from head to toe. 뭐로? With charcoal and black ink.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십칠 번. 그 위에 무언가를 그리기 위해서 우린 먼저 벽을 하얗게 색칠해야 합니다. 자, 벽화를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안 그리는 게 아니고 일단 그 벽을 하얗게 칠해야 돼, 이 말이죠. 자, 뭐뭐를 그리기 위해서인데 앞에 나왔으니까 가급적이면 to 해도 되지만 in order to로 시작합시다. In order to draw 또는 paint something on it 하기 위해서 we have to paint the wall white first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음. 자, 그리고 십팔 번 가보면 미용사가 머리를 너무 짧게 잘라버려서 내가 해병대야 뭐야? 자, 그녀에게 머리를 짧게 깎지 말라고 말 안 했냐? <laughs> 자, 이게 미용실 가서 머리 잘랐는데, 와, 진짜 아줌마 너무하네. 머리를 이래 짧게 잘라놓네. 내가 해병대가? 이 말이죠. 자, 한번 가볼게요. 자, 그 미용사가 the hairdresser cut my hair too short. 어, 내가 뭐, 내가 해병대야 뭐야? 자, 내가 해병대야? Am I a marine or, or what? 했는데, 그래서 or what이라는 건 내가 뭐야? 내가 뭐 뭐냐? 이게 뭐야? 이렇게 할 때 or what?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am I a marine or what? 이렇게 됩니다. <laughs> 그, 그러니까 친구가 야, 머리 짧게 짤, 깎지 말라고 말 안 했냐? Didn't you tell her not to cut your hair too short? 이렇게 되겠죠. 그죠? Cut it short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뭐 이건 대화체니까 한번 흘러가 봤고, 십구 번 내가 손톱을 너무 짧게 깎으면 넌 그것들이 다시 자랄 때까지 고통을 느껴야 한다. 자, 이거 경험 다 있죠. 손톱 너무 짧게, 발톱도 마찬가지고 어, 너무 짧게 깎으면 이게 엄청 아픈 때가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자랄 때까지는 굉장히 아파요.
저도 이런 경험이 많아서 한번 적어본 건데, 자, 해봅시다. 손톱을 너무 짧게 깎으면 if you cut your nails too close, 너무 close, 짧게 자르면 어, 너는 뭐 해야 된다? 고통을 느껴야 한다. You should, you have to feel the pain. 언제까지? Until they grow again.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cut your nail too short가 이 오형식이 된 거죠. Cut your nails too short. 됐죠? short가 아니고 여기서는 close 했네요. 음. 짧게 할 때 short 해도 되는데 이건 close 썼다는 건 너무 가깝게, 안으로 가깝게 이 말이에요. 자, 어쨌든 다시 한번 볼까요? 야, 이게 손톱 너무 짧게 깎으면 니는 그 개들이 다시 자랄 때까지 고통을 느껴야. 시작. If you cut your nails too close, you must, you should feel the pain until they grow again. 이렇게 됩니다. 자, 이십 번. 자, 네가 자고 있는 동안 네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좋아. 자, 이거는 그죠. 잠잘 때 발은 따뜻하게, 머리는 선선하게 하라 그러죠. 그래 혈액순환도 잘 되고 건강에 좋다 그래요. 그래서 한번 가보면 뭐 하는 게 좋다니까 it's good to가 되겠네요. It's good to, it's good to. 그래서 it's good to keep your feet warm. 뭐, 그 다음에 while you are sleeping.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냥 you are 빼고 while sleeping 해도 좋아요. While you are sleeping, while sleeping. 한번 더 해볼까요? 자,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좋다. 잠자는 동안. 시작. It's good to keep your feet warm. 뭐, while you are sleeping. 이렇게 됩니다. 자, 뭐 하는 동안 뭐는 무슨 상태로 두는 게 좋아 라는 표현은 많이 있을 수 있겠어요. 음. 뭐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생각이 안 나요. 뻑뻑하게 안 돌아가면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뭐 하는 동안 뭐는 뭐 한 채로 내버려 두는 게 좋아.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난 그를 밖에서 기다리게 할, 둘 수가 없어서 그에게 들어와서 집안에서 기다리게 했다. 자, 누가 이게 왔는데, 자, 이제 어머니가 집에 계시다가 친구, 아들 친구가 왔어요. 그러니까 얘를 밖에서 좀 있으면 학원 갔다가 누가 올 건데 그때까지 밖에 있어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안에 들어와서 있게 했다는 이야기 같아요. 자, 가볼까요? 나는 뭐뭐 할 수 없었다. I couldn't. 내버려, 어, 그 유지할 수 없었다. I couldn't keep him waiting outside. 그죠? So 그래서 나는 그에게 들어오게 했다. 어, 만들었다네요. I made him come in and wait inside. 이렇게 됩니다. Wait in the house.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더 가봅시다. 나는 그를 밖에서 기다리게 할 수 없어서 들어와서 안에서 집 안에서 기다리게 했다. 시작. I couldn't keep him waiting outside, so I made him come in and wait in the house. 이렇게 되네요. 음, 자, 됐고 오십칠 번 가볼게요. 자, 오십칠 번 가면, 오십칠 번이나 오십칠 페이지 가면 이십이 번. 만약 당신이 진정한 행복을 원하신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영원히 만족한 채로 유지할 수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자, 일단 여러분 했는가 맞춰봅시다. 자, if you want, 진정한 행복이니까 if you want true happiness 한다면 기억하세요. Remember that. 어떤 것도 nothing can keep you satisfied forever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요. 그러니까 satisfied를 어떻게 할까? 우리는 이미 satisfied 앞에서 여러 번 썼어요. 일 권에서, 그죠? 근데 따지고 보면 you are satisfied 아닙니까? 그러니까 are가 없어지고 you satisfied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이에요. 자, 행복이 어디서 오느냐? 예를 들면 뭔가 때문에, 그러니까 외부 조건 때문에 행복해진다면 그 외부 조건이 변하면 또 불행해지죠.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자동차가 좋은 게 생겨서 행복하다. 좋은 집이 생겨서 행복하다. 그러면 그건 또 일시적인 거예요. 금방 그게 이제 생길 때는 이거 없던, 없던 게 생기니까 행복한데 또 지내다 보면 다시 그게 익숙해지면 걔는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다른 욕구가 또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행복하려면 어떤 것도 너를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는 걸 기억하고 어, 어, 행동하는 게 좋다. 이 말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진정한 행복을 원하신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영원히 행복하게, 영원히 만족하게 keep할 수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시작. If you want true happiness, remember that nothing can, can keep you satisfied forever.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자, 됐고. 이십삼 번 지난밤에 형이 창문을 열어두어서 모기들이 안으로 들어와서 밤새도록 우리 피를 즐겼다. 자, 옆에 제가 so that 적어놨는데요. so that이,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좀 옛날에 했던 거라서 <clears throat> 이렇게 붙어 있게 되면 이 so that은 목적이 되죠. 그죠? 어, 아, 목적인데 결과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돼요. 형이 창문을 열어두었다. 모기들이 들어와서 뭐뭐 하도록 창문을 열어두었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라고만 그냥 아, so that은 뭐뭐 하려고 목적이야. 그러면 이게 우리말에 안 맞죠. 모기들이 들어와서 우리 피를 먹도록 창문을 열어놨다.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있었다. 이렇게 so처럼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가보면 자, 지난밤에 last night my brother left the window open. 여기까지 오형식이죠. Left the window open. So that 그래서 mosquitoes가 came in and enjoyed our blood all nigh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목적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so하고 같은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음, 열어두어서 뭐뭐 했다. 그러니까 이것도 so that도 꼭 목적 이렇게만 좀 이해하지 마시고 그런 결과에 도달했다라는 뜻이 되니까. 자, 됐습니다. 그리고 가면 어, 한번 더 해볼까요? 형이 지난밤에 창문을 열어놔 버렸다. 그래서 모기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우리 피를 밤새도록 즐겼다. 시작. 지난밤에 Last night my brother left the window open so that mosquitoes came in and enjoyed our blood all night. 이렇게 됩니다. 자, 이상하게도 이십사 번 엄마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즉 아무 말도 않고 몇 시간 동안 내가 게임하고 있게 내버려 두셨다. 자, 어때요? 이런 경험 있습니까? 어, 게임만 하려 그러면 엄마가 막 잔소리 했는데 이상하네. 오늘 왜 엄마가 아무 말 안 하지? 자, 이러면 무섭죠? 왠지 무서워요. 하다가 좀 왠지 찔립니다. 도대체 왜 엄마가 아무 말 안 하시지? 아, 자, 한번 가봅시다.
이상하게도 strangely 어떻게 mom left me 뭐하게 playing the game 맞나요? Playing games 어, 몇 시간 동안 for hours 해도 for some hours 하셔도 돼요. 됐고 어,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without saying anything. 자, saying 다음에 anything 왔어요. 그죠? 음, without saying 말하지 않고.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상하게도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몇 시간 동안 내가 게임하고 있게 내버려 두셨다. 시작. Strangely, my mom left me playing games without, 아, for hours without saying anything. 이렇게 됩니다. 뭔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자, 이십오 번 가보면 가끔 당신은 그들이 그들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당신의 자녀들을 혼자 내버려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게 뭐뭐 하, 뭐뭐가 뭐뭐 하도록 해서 so that이 목적에 맞아 떨어지는 건데 한번 가볼게요. 자, 가끔 sometimes 뭐, 뭐 할 필요 있습니까? Sometimes you need to leave your children 뭐하게 alone. 혼자 내버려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혼자 내버려 둔다라는 건 저쪽가 혼자 있어 이런 뜻이 아니라 옆에서 자꾸 이러쿵 저러쿵 하지 말고 leave them alone 하라는 뜻이에요. 음, 그런 뜻입니다. 어, so that they can think and decide by themselves. 자, think and decide by themselves 앞에서 나왔었죠. 어, 그때는 그냥 think and decide 하도록 뭐뭐 하세요 이거였는데 지금 약간 요걸 바꿔놔 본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가끔 당신은 당신의 아이들이 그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혼자 내버려 둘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 Sometimes you need to leave your children alone so that they can think and decide by themselves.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가보면 무엇이 이 세상을 이토록 아름답게 할까? 만들까? 그건 바로 너의 아름다운 마음이란다. 한번 가볼까요? What 무엇이 What makes this world so beautiful? 그죠? 어, that's just your beautiful mind. 이렇게 했네요. 자, 이거는 그런 소리예요. 세상이 아름다우면, 나한테 아름답다면 딴 사람들한테도 세상이 똑같이 아름다우냐 하면 전혀 안 그렇죠. 나한테 아름다운 뭔가가 또 그 내하고 친한 사람이건 가족이건 내가 이거 참 좋아도 옆에 누군가는 이게 참 싫을 수도 있고 다 달라요. 그죠? 보는 관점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또 그렇죠. 이건 또 사람마다 다르기도 하고 시간마다 다르기도 해요. 어떤 때는 세상이 beautiful해 보이다가 어떤 때는 세상이 terrible해 보이고 이렇죠. 그래서 세상이 와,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아름답지? 뭐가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하지? 이렇게 하니까 좀 현명한 사람이 대답해 주기를 뭐 때문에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네 마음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해버립니다. 네 마음이 지금 beautiful 하면 세상도 beautiful하고 네 마음이 terrible 하면 세상도 terrible 하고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이게 저 불교에서 말하는 저 원효스님이 다 뭐 불교에서 하는 말이죠. 일체유심조. 어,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작용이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어쨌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볼까요? 무엇이 세상을 이토록 아름답게 할까요? 하니까 현자가 말하기를 그건 바로 너의 아름다운 마음이란다 라고 했습니다. 시작. What makes this world so beautiful? 그러니까 현자가 That's just your beautiful mind 라고 했습니다.
됐고, 이십칠 번. 그 검은 그림자가 속삭였다. 네 영혼을 내게 다오. 그러면 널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만들어 줄게. 자, 이게 저 검은 그림자가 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뭔가 자, 영혼을 내한테 팔아라. 내한테 도가. 그러면 내가 니를 부자로 만들어 줄게. 어, 영혼을 파는 대가로. 음, 가볼까요? 그러면 그 검은 그림자가 The dark shadow whispered 뭐라고? 어, Give me your soul. 나한테 너의 영혼을 줘. 그러면 then I will make you the richest person in this world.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음. 그렇죠. 이게 영혼을 팔아서 부유한 사람이 되거나 영혼을 팔아서 어, 권력을 가지게 되면 사실 그래요. 어, dark shadow가 실제로 존재해서 돌아다니는다기보다 아, 그런 유혹에 빠지기 쉬워요. 그죠? 어, 하면 안 되는 일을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면 그 일을 안 해야 되는데 그걸 해도 무방한 것처럼 막 세상이 보이죠. 그게 바로 영혼을 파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래서 하면 안 되는 걸 해서 부유, 부자가 되면 영혼을 팔아서 부자가 되는 거하고 같다는 이야기예요. <laughs> 자, 한번 더 가볼까요? 그 검은 그림자가 속삭였다. 시작. The dark shadow whispered, "Give me your soul, then I will make you the richest person in this world." 이렇게 말했다. 자, 됐고. 이십팔 번. 만약 내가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있다면 난 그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주겠다. 자, 만약 내가 뭐뭐 할 수 있다면. 자, 여기서는 이거를 한번 기억해야 돼요. 자, 이 if절에서 if절 속에 지금 여기 동사가 주어 동사가 이렇게 오는데 이게 실현 가능성이 없다면 얘는 과거를 쓰죠. 과거. 과거를 쓰고 뒤에 반드시 would나 could를 써서 요게 요게 지금 실현 가능성이 없는 현재 이야기를 과거로 했다라는 걸 표시를 해줬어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if I can make가 아니고 if I could make 해야 돼요. If I could make all living things를 free from the pains 할 수 있다면 I would give my life for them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자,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어, 여러분은 어때요? 제 아들이 언젠가 이렇게 묻더라고요. 저보고. 아빠는 만약에 세상에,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다 행복하게 할 수 있다면 아빠가 죽을 수 있겠어? 라고 묻더라고요. 잠자리에서. <laughs> 자, 깜짝 놀랐는데, 어, 어떨까요? 그렇다면 죽을 수 있을까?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을까? 뭐, 그럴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닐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음, 자, 어쨌든 그 이야기는 다시 한번 가볼까요? 만약 내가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있다면 나는 내, 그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주겠다. 내놓겠다. 자, 가봅시다. If I could make all living things free from the pains, I will give my life for them. 자, 여기서는 give를 썼는데 보통 저 어, 희생하다 할 때는 sacrifice 많이 써요. 그죠? sacrifice, 뭐 myself, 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실제로 내가 이거 이 게임 이기면 내가 떡 사줄게 이거하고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그죠? 어, 순수한 가정이에요. 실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반드시 if의 과거를 쓰고 뒤에 would나 could로 표시해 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서 I would give my life for them 했는데 I could give my life for them 해도 좋겠죠. 줄 수도 있을 거야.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끝내고 뒤에 두 장 또 남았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죠? 나도 힘들어요. 자, 끝!